행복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려고 하면은 좌행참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좌 앉으라. 먼저 앉아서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고, 먼저 앉아서 기도하면서 기적을 보고, 먼저 앉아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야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다. 그러나 앉아만 있어서는 안 되고 행해라 그랬습니다. 행해야 된다. 행하라. 무엇을 행하라고 그러느냐면 너희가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으면 사랑 안에서 행하라. 그리고 너희가 빛의 아들 빛의 딸이 되었으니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그리고 오늘은 5장 15절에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하라. 15절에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하라. 행하라, 행하라, 행하라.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하라. 지혜 있는 자는 어떻게 삽니까? 첫 번째, 세월을 아낀다 그랬습니다. 16절에 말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시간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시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크로노스요, 다른 하나는 카이로스예요. 크로노스는 일반적인 시간을 말할 때 크로노스란 단어를 사용하고, 특별한 시간을 말할 때는 카이로스란 단어를 사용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월이란 단어는 바로 시간이란 단어는 카이로스예요. 이 특별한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맡겨준 시간, 하나님께 내게 선물로 준 시간. 이 시간을 뭐하라 그러면 이 시간을 아끼라는 것입니다. 아끼라. 근데 이 아끼라는 단어도 굉장히 유명한 단어가 사용됩니다. 엑스 아고라조라는 말이 사용돼요.
여러분들이 아고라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어요? 아고라, 아고라, 이건 시장이란 뜻이에요. 엑스란 말은 뭐뭐로부터, 시장에 가서 사라 그런 말이에요. 시장에서 사라. 여러분, 사는 것은 대가를 지불하고 사는 거예요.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대가를 지불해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노동력이 들어가야 되고 시간이 들어가야 되고 물질이 들어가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시간도 그렇기 때문에 돈을 주고 산 것처럼 시장에 가서 사는 것처럼 이렇게 아주 소중한 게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마귀가 즐거워하는데 시간 사용하지 말고, 남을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는데 시간 사용하지 말고, 그건 다 시간 낭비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일에 시간을 사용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시간을 아끼는 사람들은 어떻게 삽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술 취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술 취하지 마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술 취한다는 말에 사용되는 헬라어 단어도 굉장히 우리에게 의미를 줘요. 메드스코, 술에 지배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술에 지배된 상태. 술에 지배당하고 살지 마라. 술에 지배당하고 사는 것은 방탕한 것이다. 술에 지배당하고 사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지혜롭지 못한 것이다. 그리고 뭐냐? 정말 지혜로운 성도는 18절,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하면 오늘 예배를 통해서 예배드리다가 말씀 듣다가 기도하다가 찬양하다가 여러분 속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하라는 거예요. 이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 말이 바로 헬라어로는 플레로스데입니다. 플레로스데. 이것은 문법적으로 세 가지로 설명될 수 있는 말입니다. 이거는 imperative, 명령형입니다. Imperative 명령형이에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명령입니다. 명령. 절대 명령이에요.
세상에 취하지 말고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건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두 번째, 이거는 present, 현재형이에요. 옛날에 받았습니다. 그런 엉뚱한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앞으로 받을 겁니까? 그런 소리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 하라는 거예요? 현재, 오늘, 이 시간, 지금, now 성령 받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리면 성령을 받게 돼 있는 거예요. 예배를 잘 못 드리니까 성령 못 받는 거죠. 예배당 와갖고도 머릿속에 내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내 고집, 내 아집, 내 독선, 내 잘남 들어있으니까 은혜가 못 받는 거예요. 성령을 못 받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나와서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대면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성령으로 충만함을 주시는 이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받으셔야 돼요. 그게 가장 지혜로운 인생이란 말입니다. 오늘 성경은 15절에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지혜로운 삶을 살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인생은 성령 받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럼 성령 받으면 어떻게 돼요? 성령 받으면 오늘 성경 19절의 역사가 일어나요. 첫 번째, 기쁨으로 삽니다. 기쁘게 삽니다. 성령 받은 사람 속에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성령을 못 받은 사람 속에는 항상 기쁨이란 단어가 내 속에 지배를 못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목사님, 자꾸 세상을 살수록 우울해집니다. 슬픔이 몰려옵니다. 견딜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꾸 늙어가면 얼굴에 웃음이 없어져요. 늙은 사람들 치고 잘 웃는 사람이 있어요? 늙었는데 잘 웃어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어린아이는 하루에 400번 웃어요. 400번. 근데 어른은 하루에 몇 번이냐? 15번 웃는데요. 여자들은 굉장히 잘 웃어요. 그래서 여자들은 건강해요. 남자들은 폼 잡느라고 안 웃어요. 그래서 빨리 병들고 빨리 죽어요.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이 나옵니다. 오늘 성경 19절에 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시를 낭송하고 찬송을 부르고 신령한 노래를 부르고 서로 화답하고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고 찬송을 잘해요. 아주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는 이 사람 속에는 막 시가 나와요, 찬송이 나와요, 신령한 노래가 나와요, 서로 화답해요, 마음으로 노래하고 찬송해요. 너무너무 기뻐요. 이게 성령 받은 거예요. 근데 성령을 못 받아놓으면 예배 생활이 행복이 없어요. 여러분, 코로나가 여러분에게 슬픔을 줍니까?
코로나보다는 마음이 늙은 게 더 병입니다. 폭염이 여러분을 괴롭힙니까? 폭염보다 더 큰 문제는 여러분 속이 폭염이 여러분의 속에 화를 만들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성령 충만하면 기쁨이 충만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크게 웃으면 엔케팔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돼요. 엔케팔린. 이 호르몬은 암 환자의 통증을 완화하는 몰핀, 마약보다 300배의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약 맞는 것보다 한 번 크게 웃는 게 암병이 더 쉽게 고쳐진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행복하지 않다고 합니다. 행복하지 않아서 못 웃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라 웃다 보면 행복해지는 거예요. 대뇌 피지 저널이라고 하는 저널 Cerebral Cortex라고 하는 이 잡지가 있어요. 저널지가 있어요. Cerebral Cortex라고 하는 이 잡지가 있는데 그것을 번역하면 대뇌 피지 저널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연구를 해갖고 발표를 했어요. 근데 희한한 걸 발표했어요. 가짜 웃음도 진짜 웃음처럼 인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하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어요. 연구를 했더니 진짜 웃을 때에 인간에게 뭐가 나오느냐? 정신과 육체에 아주 놀라운 영향을 끼치더라는 거예요. 사람이 진짜 기쁘게 웃을 때에 혈액순환이 잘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혈압이, 혈당이 강하게 건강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통증이 완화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상한 것은 가짜로 웃어도 똑같은 효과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기뻐서만 웃는 게 아니라 그냥 억지로도 자꾸 웃다 보면 여러분의 혈압이 건강해지고 혈당과 혈압이 강하게 되고 통증이 억제되어서 여러분의 삶 속에 놀라운 건강도 찾아옴을 기억하고 여러분 기쁘게 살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억지로라도 웃으시란 말입니다. 그냥 화장실 가가지고 거울 보고 혼자 <laughs> 그냥 웃어보라는 거예요. 네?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또 따라하래도 못 따라해요. <laughs> 호호호호. 속이 좀 어때요? 좀 시원해지잖아요? 성깔 부리지 말고, 덥다고 신경질 내지 말고, 코로나라고 짜증내지 말고. 여러분, 알아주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억지로라도 그냥 호탕하게 웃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된대요. 미국에서는 웃음 강사가요, 1시간당 강사료가 550만 원 받더라고요. 이 웃기는 강사료가 제일 많이 받아요. 근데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뭐라고 말하면 한 번 웃을 때 200만 원어치의 엔돌핀과 엔케팔린이 나온대요. 그냥 한 번 그냥 끌끌끌고 웃으면 200만 원어치의 엔도르핀이 엔케팔린이 나온다는 거예요. 하하하하하 하면 나온대. 근데 그걸 못해? 그거 못하냐고. 돈 버는 건데. 돈 번다 그러면 눈이 뒤집어져요. 근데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아주 너무너무 쉽게 돈 벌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이 뭐냐? 그냥 혼자 같이 웃으면 더 좋고. 어? 그러니까 지금 200만 원을 드릴 테니까, 200만 원어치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속을 탁 터놓고, 원래는 어떻게 박장대소하라, 박장대소하라는 거예요. 박수를 치면서 웃으라는 거예요. 자, 박수를 치면서 한번 웃어볼 거예요. 박수를 치면서. <laughs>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웃음도 웃어본 사람이 웃어. 맨날 얼굴에 인상 쓰고 다니는 사람이 죽을 때나 끝까지 인상 쓰다 죽더라고. 에? 교회를 다녀도 좀 얼굴을 좀 확 피고 다녀요. 어느 교회 다니냐면 저기 인상 쓰고 나올 때는 저 서대문 교회 다닌다 그래. 그리고 웃으면서 나올 때는 주하늘교회 다닌다 그러고. 여러분, 사람이 가짜로 웃어도 이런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물며 성령 받아서 웃으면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오늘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속에 일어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일본의 오사카 대학에서 연구를 했는데 웃음은 NK세포를 나오게 한다는 겁니다. NK세포는 내추럴 킬러라는 겁니다. 내추럴 킬러 세포가 암병을 잡아먹는 세포예요. 사람이 웃으면 행복하게 살면 암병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 속에 기쁘게 삶으로 인해서 NK세포, 내추럴 킬러 세포가 여러분 속에 나옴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모든 속에 있는 서러운 독소가, 잘못된 독소가 예수 이름으로 정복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쁘게 살기로 원하면 아멘. 여러분, 오늘부터 돌아가가지고 혼자 거울 보고 자꾸 웃어요. 예? 가만히 보면 여러분 얼굴 가만히 보세요. 신기하게 생겼잖아요. 여러분 얼굴 자세히 본 적 있어요? 신기하게 생겼잖아요. 여러분처럼 생긴 얼굴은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요. 응? 얼마나 독특하게 생겼는데요. 그러니까 자꾸 성형을 만들어 성형수술을 갖고 자꾸 자꾸 비슷하게 얼굴 만드는 거, 그거 절대 잘하는 거 아니에요. 예? 성형을 좀 하더라도 자기 얼굴의 골격은 놔두고 해야지 확 뒤집어 엎어버리면 안 돼. 싹 갈아엎어버리면 안 돼요. 예? 갈아엎어버리면 천국 가면 하나님도 몰라봐. 너 누구냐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너무 갈아엎지 말고 그냥 자기 얼굴 보면서 자꾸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하나님이 잘 만들어 놨어요. 잘 만들어 놓으셨지요. 기가 막히게 만들었죠. 음? 여러분 속에 오늘 또 성령의 능력으로 지혜로운 삶을 살되 성령 받아서 기쁘게 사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20절에 감사하며 산답니다. 20절을 보세요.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손들고 따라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크게 불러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 성령은 우리 속에 감사의 영으로 다가오는 영입니다. 항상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윌리엄 로우란 사람이 책을 썼어요. 저 훌륭한 사람인데 그분이 책을 썼는데 어떤 책을 썼느냐? A Serious Call to Devout and Holy Life란 책을 썼어요. 엄숙한 부르심이란 책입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세계 최대의 성자는 기도를 많이 한 사람도 아니다. 금식을 많이 한 사람도 아니며 자선을 많이 베푼 사람도 아니다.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한 사람이다. 만족과 행복을 찾는 비결은 범사에 감사하는 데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감사하면 여러분들이 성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뒤에 또 뭐라고 나온 줄 압니까? 세계 최대 최고의 성자는 기도를 많이 한 사람도 아니며 금식을 많이 한 사람도 아니며 자선을 많이 베푼 사람도 아니다. 성 프랜시스, 성다싱, 아우구스티누스를 진짜 성자로 만든 것은 범사에 감사한 생활 때문이다. 사람이 감사하면 성자가 돼요. 자꾸 원망하고 불평을 많이 하면요, 꼭 그 사람은 얼굴도 귀신을 닮아가요. 빌헬름 밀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가장 많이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 가장 많이 감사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잘 아는 크리소스톰이라는 유명한 저자가 있습니다. 존 크리소스톰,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에게는 근본적인 죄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감사하지 않는 죄이다. 감사를 안 해요. 사람들은 서운한 일은 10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아. 근데 고마운 말은, 고마운 일은 열흘도 가지 못해서 기억 속에 사라진다는 거예요. 조금 서운한 일은 10년이 지나도 머릿속에 가슴속에 새겨져 있어. 근데 감사할 거리는 감사할 일도 많은데 그거는 열흘도 못 가고 다 지워져 버렸어요. 저는 일생을 살면서 항상 그렇게 살려고 그래요. 내게 조그마한 요만큼 눈곱만큼의 은혜를 줬어도 기억하고 살다가 죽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왜 나라고 상처받지 않았겠습니까? 왜 아픔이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거는 잊어야 돼요. 그건 버려야 돼요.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상처와 아픔은 오늘 시간에 싹 성령의 능력으로 지워지고 여러분 안에 감사가 가득 채워지는 예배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하시면 사라지는 거예요. 네, 감사가 없으면 이 속에서 자꾸 이상한 것이 톡톡톡톡 튀어 올라오는 거예요. 감사가 없는 가정은 불행해요. 감사가 없는 교회는 항상 시끄러워요. 감사가 없는 영적인 생활은 망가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요, 최고의 해독제요, 최고의 방부제다. 여러분, 감사함으로 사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성경 21절에 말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피차 복종한다 그랬습니다. 피차 섬긴다는 말입니다. 피차 잘 섬기는 거예요. 요즘 제가 잠언서를 가지고서 잠언서의 아굴에 대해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아굴은 뭐라고 말합니까? 잠언서 30장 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정신으로 사니까 남을 잘 섬기는 거예요. 짐승인데 뭘 못 섬기겠어요? 나는 짐승입니다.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입니다. 그러니까 남을 섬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전부 머리통 속에 이상하게 들었어요. 나는 잘났고 나는 똑똑하고 나는 너보다 낫고. 그러니까 안 섬기는 거예요. 성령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오늘 성경 본문 21절에 분명히 말하지 않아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서로 복종하라. 성령 받아서 서로 잘 섬기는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은 딱 세 가지예요. 따라합니다. 손 들고 따라합니다. 내 가슴에, 내 가슴에 기쁨을, 하나님께 감사를, 이웃에게 섬김을. 이게 기독교예요. 이게 성령 받은 사람의 삶이에요. 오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 없는 자같이 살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월을 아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받으셔서 내 가슴 속에 기쁨이 충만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가 넘쳐나고 이웃을 향하여 복종을 실천할 수 있는 이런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면 우리는 행복한 그리스도인이 확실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